얘는 왜 이렇게 반짝거려요?
걔는 펄감이 정말.
와, 얘만 그런 거예요? 아니면 빛 때문에 지금 얘만 그래요?
안스리움이 거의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. 그것도 수연이가 준 거고.
우와, 얘는 무슨 안스리움이에요?
도라야끼.
타코야끼?
도라야끼.
<laughs> 도라에몽 타코야끼?
<laughs> 동글동글.
<laughs> 아, 예쁘다 얘도.
걔는 프라이덱.
프라이덱이에요?
예, 그냥 프라이덱. 예. 그 옆에가 무늬 프라이덱.
아, 얘를 보니까 프라이덱 같은데 얘는 프라이덱 아닌 줄 알았어.
예, 벨벳 하죠. 아직 애기라서 이것도 수연이가 준 거고. 거의 다.
무늬도 있네요.
예, 노빌리스 핑크.
<gasps> 핑크 맞죠?
연애. <laughs> 네.
저만 또 핑크로 보이는 거 아니죠?
아, 아니요, 핑크예요.
예쁘다.
기대주예요.
우와, 핑크 기대주.
핑크 너무 예뻐서.
얘는 무슨 고사리예요?
걔 은청개고사리.
아,
걔를 제일 잘 못 키우고 있어요.
얘 어렵더라고요.
그쵸, 그쵸.
네, 난이도 높아요. 얘 중간에 이 모습이 예뻐서 저도 키우다가, 네.
햇빛이 좋아야 되나 봐요. 이것도 수연이가 키우다가 넘겼어요, 저한테.
<laughs> 네, 얘는
<laughs> 자기는 더 이쁘고 막 그런 거 키우고.
<laughs> 더 이쁘고 그런 거 키우고.
<laughs> 자리 차지하는 거 이제 엄마.
네.
그래도 저는 감지덕지. 어머, 진짜? 막 그러면서 받아요.
엄마는 다 다시 잘 키워주시니까.
네, 네.
이것도 키우다 준 거예요.
뭐요?
뒤에
솜사탕.
솜사탕?
솜사탕.
너무 예뻐, 솜사탕.
아, 솜사탕.
몽실몽실해요.
방에서 키우기 쉽지 않죠, 얘는.
너무 잘 커요.